우리 지역에서 전기차 보조금이 얼마나 나오는지, 차량마다 얼마가 나오는지, 해당 지자체마다의 관공서 연락처를 어떻게 찾는지에 대해서는 좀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검색 사이트에서 무공해차 통합 누리집이라고 검색을 하시고요. 들어가시면 됩니다. 전기차 보조금에 관련된 모든 내용들은 이렇게 통합 누리집에 다 나와 있거든요. 여기서 구매 및 지원이라는 폴더가 있고요. 구매 보조금 지급 현황이라는 곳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자, 차종에서 전기차, 전기 이륜차, 뭐 기타 등등 있는데요. 오늘 알아볼 차량은 전기 차량이니까 전기차를 체크하시면 되고요. 전기 승용과 화물, 승합이 나눠져 있거든요. 여기서 필요한 세부 차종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전기 화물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전기 화물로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보조금을 보고 싶다고 하면 여기 하단에 지자체 차종별 보조금이라고 있죠. 여기 눌러주시면 전 지자체 보조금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충남 천안시를 한번 찾아볼까요? 충남 천안시를 찾아보려고 하면, 자, 우리나라의 지자체가 얼마나 많은지 이렇게 찾으시면 천안시가 언제 나올지 한참 걸리겠죠. 아, 여기 지나쳤네요. 자, 이렇게 하면 한참 걸립니다. 여기서 마우스를 내려서 찾지 마시고요. 컨트롤 F를 누르시면 페이지 찾기가 나오죠. 여기서 천안시라고 치시면 이렇게 바로 찾으실 수 있습니다. 자, 컴퓨터를 조금만 잘 하시는 분은 이걸 하시는데요. 저도 컨트롤 F를 <laughs> 초반에 몰라서 막 마우스를 내려서 찾았던 기억이 있는데요. 어쨌든 저와 같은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아무튼 컨트롤 F에서 지역을 찾으시면 됩니다. 충남 천안시에 여기 조회를 누르시면 천안시의 모델별 전기 화물차 보조금이 쭉 나와 있어요. 제조사, 모델명, 국비 보조금, 지자체 보조금, 그리고 국비와 지자체를 합친 전체 보조금 이렇게 나오니까요. 제일 끝에 있는 보조금만 생각하시면 되겠죠. 천안시의 보조금 정책 관련해서 문의사항이 있어요. 그러면 지자체에 물어보는 게 제일 빠른 방법이겠죠. 지자체 연락처도 똑같아요. 이렇게 서울부터 부산, 대구 쭉 전체 지자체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천안시를 찾으면 세월이다. 그러면 방법 아까 뭐라고 했죠? 컨트롤 F 누르시고요. 천안시 누르시면 이렇게 바로 찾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충남 천안시는 기후대기과 04 땡땡 이 번호로 연락을 하시면 되고, 다른 지자체도 똑같은 방법으로 찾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기 승용차도 똑같죠? 전기 승용차도 눌러주시고 뭐 찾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자, 두 번째로 전기차 보조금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보려면 공고문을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자체별로 비고 특이사항을 메모를 해둔 것도 있고요. 본공고라고 해서 지자체별로 공고문을 이렇게 업로드를 해놨어요. 공무원분들 스타일에 따라서 지역에 따라서 세부적으로 해석을 다르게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전기차 보조금에 대한 집행 부분이 미세하게 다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받는 서류도 다른 경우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보조금 접수 단계까지 들어가셨다면 공고문을 필히 보셔야 된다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도 똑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컨트롤 F 하면 상단에 뜨는데 녹화화면에서 좀 벗어났네요. 천안시로 하겠습니다. 천안시라고 치면 자, 이렇게 천안시로 바로 넘어오고요. 여기 파란색에 있는 본공고라는 부분을 누르시면 이렇게 공고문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고문 내용을 보시면 뭐 세부적인 내용이 쭉 나와 있는데요. 신청 대상이나 자격을 좀 보실 필요가 있어요. 이사한 지 얼마 안 됐다라고 하시면은 어떤 지역은 30일 이전, 뭐 어떤 지역은 10일 이전 이렇게 돼 있는 경우가 있고요. 그 지역의 보조금을 신청하실 수 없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가끔 이제 해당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천안시의 경우는 90일 이전, 그러니까 3개월이 안 되신 분들은 보조금 신청이 안 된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뭐 재지원 이런 사항들도 확인해야 될 부분이고요. 공고문에 나오는 세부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접수 대수라든지 총 출고 대수, 잔여 대수라고 쭉 나와 있는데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은 너무 신뢰하지 마세요. 여기서는 잔여 대수가 몇 대 남아 있다고 돼 있는데 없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보조금이 지금 접수가 가능한 상황인지 아닌지는 여기 나와 있는 지자체별로 나와 있는 이 연락처로 연락을 하셔서 보조금 상황이나 이런 부분들을 유선상으로 확인하시는 게 가장 정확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통합누리집에서 보조금 금액을 확인하는 방법, 그리고 공고문을 확인하는 방법, 관련 지자체 연락처를 확인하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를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보충할 수 있는 얘기가 있으면 좀 더 다루도록 하고요. 다음 이야기에서 다른 주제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